안녕하세요. 이제 패딩을 입는 계절이 됐네요. 최근에 조금 운 좋게 뭐 촬영을 좀 몇 번 나가게 되면서 좀 바빠져가지고 좀 뜸했는데, 웹영화는 또 처음이라서 이것도 한번 남겨보면 좋겠다 해서 찍으려고 계획하고 있었는데, 원래 내일 저녁에 콜타임이었는데 갑자기 새벽 5시까지 오라고 하셔서 파주에 미리 가 있으려고 합니다. 막차 타고 가야 되는 장소 근처에 사우나가 없어서 어떡하지 고민하고 있었는데, 파주에 살고 있는 친구가 있어서 물어봤더니 선뜻 누울래? 라고 하셔가지고 그 친구 집에서 하룻밤 신세 좀 지도록 하겠습니다. 빡! 반반 콤보 전화 주문했는데 저거 친구인 것 같은데 왼발로 나왔네? 아니 뭔데 이 병지머리 이거.
일어나! 일어나야지.
좋은 새벽. 외모 최. 잘 잤니? 박사님 또 거기에서 꺼내 드세요? 안 찝찝해요? 아, 안 찝찝하세요? 아, 이거 토시 하나 틀리면 안 되는데. 여기다. 여기 세워주시면 돼요. 아, 굳이 안 들어가도 되긴 하다.
드리프트 보여줄까?
<laughs> 드리프트를 왜 하는데. 전 매니저 덕분에 편하게 왔네. 아니, 택시비 10,000원. 잘 삥땅 쓰고.
담배 사야지.
<laughs> 뭐 담배 산다고. 고생해. 고맙고 잘 가. 도착했습니다. 올라가 봅시다. 어디에요? 여기에요? 어디에요? 어디에요? 여기에요? 어디에요? 박사님, 일 없을 땐 집에서 쉬시던지 연구실 가 계세요. 아무튼 이번에 내구 더 들어왔어요. 근데
이번에도 SHC인가?
네, 4명 전부요.
발견된 위치는?
그냥 제각각이에요. 이번에도 전혀 연관 없는 타인들이니까 괜히 탐정놀이 하지 마시고요. 그럼 갑니다. 칼퇴 칼퇴.
제가 분석한 느낌이랑 아예 다르게 요청하셔서 좀 얼타긴 했는데 그래도 대사를 절진 않았습니다. 다행히. 대사 절 줄 알았는데. 휴, 다행이다. 이렇게 또 나아갔네요. 2시간 만에 끝났습니다. 2시간 만에. 훅훅훅 오케이가 다 나가지고 별 문제 없이 끝났습니다. 다행히. 오늘 하루도 일찍 시작하는 느낌. 고생했습니다.
Lighten up, take me on your magic river. Tell me all your dreams align.
이제 겨울이다, 겨울. 느낌이
Sign me up and tell me about the people that you know who are trying to feel alive.
영광의 상처. 그러면 저는 또 다음에 올게요. 다음에 봐요.